눈에 보이는 거 무엇이든 튀겨먹고 삶아먹고 볶아먹고 구워먹고 데쳐먹고 싶은 이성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시간 1박 2일 복불복 짬짜리 복불복이 아니죠. 드디어 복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전에 가장 위대한 밥상을 소개합니다. 켜봐! 거제도 산해진입니다.
오. 비빔밥, 성게 비빔밥.
와, 생선 켜봐! 이 성게 이 멍게 비빔밥이 멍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다
이게 동? 아, 이 볼락구이, 볼락구이. 볼락, 볼락, 볼락! 볼락구이, 볼락구이.
된장깻잎, 된장깻잎.
야야야, 이거 넣고 이거 딱 넣어가지고. 이게 뭐예요?
볼락구이, 이게 해물탕.
우와.
아니, 가져와. 어차피 한 먹을 거야.
아니.
이거 맛보기 없기. 맛보기 아니고요. 이거 보여주게 이렇게. 이게 와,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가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꽃게.
꽃게.
아.
가리비 없나?
예.
가리비 없어요?
가리비를 먹어야 돼. 꼭 가리비.
<laughs> 가리비가 제일 맛있어요.
꼭 먹어야 돼. 꼭 지금 가리비 이거는 다른 애.
지금 꼭 먹어야 돼. 꼭.
예. 해산물이 많은데 지금 이 타이밍에 꼭 가리비.
가리비.
야.
야.
하지마, 다시 넣어라.
에이.
맛보기 찬스? 이거 맛보기 찬스. 맛보기 찬스.
맛보기 찬스.
빠빠빠빠빠빠빠.
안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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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내.
그냥 해라. 그냥 헷갈린다. 그 매번 리듬이 안 맞다니까. 안내 하면 세 번 해. 시작.
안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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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스탑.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 가위.
나는 이거 맨날 이기는 거 같아.
안내.
야, 잠시만. 여기서 스스로 리액션이 자신 없으면 빠져.
안내.
아니 진짜 리액션 자신 없으면 빠지니까.
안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그래 빠져.
안내. 안내. 안내.
안 내?
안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이번에 형이 이겼다. 형이 이겼다.
나 제발 나 한 번도 먹어봐. 나 시식 해본 적
지훈이가 시식에서 두 번 다 먹었다니 옛날에도.
아, 얘는 근데 결승은 진짜 올라가는
여기까지 올라서 계시냐 항상.
아, 나 한 번도 먹어본 적
안 내?
4, 3,
안 내? 안 내?
안 내?
안 내?
2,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야!
초장 찍어 먹어야 돼.
찍어 먹어.
아, 근데 여기가 더 맛있을 것 같아, 왠지.
오늘 사실 맛이 있지.
이야. 초장만밖에 안 나겠다.
아, 자연산.
얘 그 뒤에를 먹는 거야 이거.
먹어봐.
누가? 뒤꿈치 살이라서 먹는 거야. 에이, 이거 지난주에 했던 거야 이거.
좀 비리다. 좀 아, 좀 비려.
딴 거야.
좀 비려. 좀 비려. 좀 비려.
와, 근데 리액션 이밖에 안 되니? 볼락 한 접시. 볼락 한 숟가락.
볼락 한 숟가락이요?
볼락 이래가지고 이거. 살 하나.
우와.
밥 한 숟가락에 살 하나. 이거.
우와.
제대로다. 아, 너무
오케이? 밥 한 숟가락 이 찍어서 한번.
승기 빠지고.
가위바위보. 안 내면 술래.
안 내, 안 내, 안 내면 술래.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혼자 이겼어. 나 혼자 이겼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혼자 이겼어. 나 혼자 이겼어.
아니야.
잠깐, 웃기지 마. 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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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알았어,
진짜. 돌려봐. 야, 나 억울해. 나 억울해. 나야.
돌렸잖아요.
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왜 그래, 형?
너 리액션 하면 안 돼, 너.
형, 하지 마.
나 안 해. 나 안 해.
하지 마, 하지 마.
야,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왜 이래? 아, 억울해. 아, 진짜.
안 했잖아.
하지 마.
할래,
하지 마.
내
얘기 들어봐. 내 얘기 들어봐. 내 얘기 잠깐.
야, 리액션 많이 들었다. 야.
그게 아니고 내가 이겼죠.
아니, 아니.
아, 떼쓰기 없어. 진짜 떼쓰기 없어.
아, 내가 만약에 이거 돌려서 내가 만약에 안 이겼으면 절대 안 먹게.
시간 없어. 그냥
안 내.
아니, 내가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 진짜.
가위바위보. 안 들어, 안 들어.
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이겼어, 이겼어. 형, 이겼어.
아니야, 이거 졌어.
아, 이겼어.
원래 셋은 빠고 우리 셋이 봐.
우리 셋이 먹는데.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진짜, 진짜 와. 와.
져야지 내가.
그래, 이겨서 너 리액션 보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야, 진짜 의지다, 의지의 한국에.
와, 진짜 억울해서. 와, 진짜. 다시 돌려봐봐, 나라니까.
맞았어, 아까 봤어. 봤어.
난 왜 맨날 2등까지 가는 거야?
의지의 김씨.
와, 진짜.
연관검색어로 오르겠다.
김시용 떼쓰기.
아, 진짜 억울해서 아까 한 번에 이겼는데.
뭐 간칠하지 마요, 형님.
리액션 많이 좋아졌다.
에이.
너무 많이 넣으면 형 가시 못.
리액션 안 말을 못 하잖아.
아까 전에 형 줬다. 나 그거 하나 줬다.
이거를
이거 나 이만큼만 좀만 이만큼만.
아,
진짜 이만큼. 나 진짜 잘할게. 진짜 잘할게 형.
에이. 이만큼만 줘. 달라고 그랬잖아 내가. 내가 그만큼만 달라는데 그거 못 주냐 형이 내가 이거.
아우 진짜 짜증나 진짜.
맛있지요 그냥.
형, 저 리액션은 안 나와요.
남들 하면 5분을 뺄 걸 너 혼자 걸고.
그냥 해요 이제 빨리 게임 해요. 빨리 맙시오. 아, 이제.
이거 왜 세 명밖에 없어요?
왜 세 명이야? 익숙치 않아.
개인전이에요?
자, 3인분이고요. 이게 모두 거제도 해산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3대3 팀을 나누셔서 경기를 하셔서 이긴 팀 3분은 이걸 드시면 되고요.
예. 예. 예.
진 팀 3분은 저희가 낚싯대 드릴 테니까 알아서 이거 잡아서
섭섭?
섭섭? 풀무란 얘기야.
섭섭?
섭섭? 섭섭?
수도 모르는 우리 섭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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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브레인 대 no brain으로 갈까?
아, 왜 그런 거야? 뭔 형이 브레인이야?
브레인지 그러면 이 사람아.
굉장히 간단하게 끝나는 거죠?
아주 간단하게 끝나고요. 예. 아주 단순한 경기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너무 좋아.
하게 없기? 다음 번.
아, 나 무조건 이겨.
뭐야?
탁구야?
무조건 이겨. 당구야? 탁구야 이게 뭐야?
뭐야?
포켓볼이야?
탁구인데.
그럼 감독님 오늘도 스포츠 3종 경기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탁구. 깔끔하게.
내가 탁구 한번.
탁구.
내가 좋아. 탈진 내기인데.
저기서 저기서 못하는
아니 어차피 3판 아니야.
1대1, 1대1, 1대1 세 경기 할 수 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서 세트 스코어로 한 경기마다 3점씩만.
오케이. 세트 스코어 2대1이 되면 이기는 거죠?
그렇죠.
오케이, 가자.
듀스 있고요. 듀스 있고.
그건 여러분이 알아서
저 기선제압을 할까 내가 그러면.
형이 마지막에 나가야지.
아, 형이 기선제압 해줘.
마지막에 나가야지.
아니지.
섭섭 라인
몽이랑 호동 형이랑 붙여버릴까?
그래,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두 번 이기면?
우리가 두 번 이기면
그러면 네가 몽! 우리 나 오케이.
몽 호동이 형.
몽을 버리는 카드로 쓰겠다.
오케이, 나오세요. 라인이 무슨 라인이야. 지금 낚시라고 해야 되는데.
이긴 사람 서브권이 가지고 있는 거다.
네.
어.
서브권 게임 한번 하죠. 그냥 간단하게 몸풀기식으로.
몸풀기, 서브권.
어? 이긴 팀이 서브권 갖기.
그럼 누가 서브를 해요?
아, 이긴 사람이 서브 넣는 거죠, 그러면. 먼저 시작하는 거죠.
시작할 때 누가 서브를 해요?
그걸
하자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제가 합니다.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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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야 이거 우리 기선제압은
야, 이거 양심을 겁시다. 정말 진 사람은 아니 근데 왜냐면
저녁에 나가기.
제발 부탁드릴게요.
예전부터 막 이 밥을 하는데 저녁 먹는데 이게 또 와서 부탁하고 협상하고 설득시키고 이런 거는 이제는 구시대적 발상이야.
제발 부탁드릴게요. 예. 그런 거 하지 맙시다 제발. 그리고 이제 짜증날 걸 보는 사람들도 이제 또 재미없어.
받아들이는 거. 그러니까 그 재미없어 이제. 바로 나가는 거야.
자, 갑니다. 고! 몽아 가자! 뭐가 된다, 몽아. 야, 이거 침은 아니잖아.
야, 이거 어디서 본 거 있어가지고, 야.
야 이거 진짜 긴장된다. 이거 별거 아닌데.
아니, 이게, 이거는 실력이 아니니까.
지금은 네가 우승민이야, 알았지? MC몽이 아니야. 우승민. 서브로 이상한 걸 하지 마. 갔다. 됐어, 됐어, 스타트. 됐어! 오! 오! 됐어, 모아!
오!
됐어, 모아!
오!
두 개 더, 두 개 더, 두 개 더, 두 개 더.
내가 배웠거든. 나 탁구 배웠거든.
두 개 더 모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아, 긴장.
3아웃.
형이 버리는 카드가 되면 안 돼요.
알았어, 당연하지.
진짜로.
뭔가 집중.
긴장돼서.
집중. 한 점만 더
스파이크 안 되니까.
스파이크 했다가는 안 되지.
그럼요.
아, 서브도 불안해, 그럼. 불안해.
와!
왜 이렇게 공격?
왜 이렇게 공격? 세게 하지 마. 세게 하지 마. 세게 하려 세게 하려.
뭐 괜찮아.
세게 하려.
뭐 괜찮아. 뭐 괜찮아.
1대1. 자, 이것만 이기면 뭔가 가능성 이상한 거 하지 말니까?
알았어. 3점.
가자. 됐어, 됐어. 이거 됐어. 됐어. 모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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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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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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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
아, 진짜 뭐.
자, 몽 돼.
네, 네, 네.
다 오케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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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저기 졌어. 됐어.
이기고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서브 실수로 네가 이길 수도 있어.
봤지? 2대1 지고 있다가 3대1 역전했는 거 알지?
언제 그런 적
여유를 가지면 돼, 호동아. 이게 시합이 아니야.
없다. 한 번도 그랬던 적 없다. 우겨서 이긴 적 너 요즘 우겨서 이긴 적 없어.
장난치지 가만히 있으라니까.
실력으로 이긴 적
너네 스포츠 마인드 컨트롤이야. 마인드 컨트롤 알잖아.
정신질환 개그.
뭐가 서브 날라온다. 서브 날라온다.
계속 다 이겼잖아. 그래. 재미지면 장난이 장난이
옛날에 욕 먹던
훈련은 강타에.
아, 자꾸 잠깐만. 여기 자꾸 달걀 나. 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아, 장트라볼타.
아, 왜 이렇게 달걀을 나 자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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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가자. 모아, 오, 모아, 됐어, 모아. 됐어, 모아. 지연아, 야, 김수현
알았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와, 마지막 이게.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오케이, 누구?
아, 이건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실력이 아니야. 이거 호동이 형 실력.
저.
가위가위보, 포, 오케이, 서브. 아, 양,
여기서 이기면 끝나는 거잖아.
양,
형 끝나 그냥. 아, 섭섭, 섭섭.
자, 끝내버려.
양. 아, 이게 있어요, 양.
서브, 저 가만 놀려.
진짜 끝내, 진짜. 장난하지 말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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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 탁구 선수들 그러잖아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빠른데?
아, 양.
너 서비스, 여기 서브 연습하면 할게. 서브 연습하면. 서브 연습 그냥.
이렇게 들 거야.
아, 일부러 다 이렇게 하는 거야.
위험했어, 이거 잘해. 앞으로 하지 마. 백으로 하노? 어려운 건데, 그거.
지금 하는 거예요? 아니 뭐 하는 거 말이 얘기를 안 해. 지금 하는 거예요? 아니 뭐 하는 거 말이 얘기를 안 해. 왜?
야, 네가 왜 말을 해?
네가 왜 하는 거에 대해 수업을 놓잖아요.
네가 왜 말을 하냐고.
1대1 지영 형까지 그럴 거야?
아니, 감독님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왜냐면 하면서 우리가 하려 했는데 그쪽에서 말을 그렇기 때문에.
그럼 말을 하면 안 되지.
말을 하면 안 되지.
내가
아니 탁구 치면서 말하면 안 된다고요?
안 되지.
국제룰에서 말을 하면 말을
왜?
야, 그러면 야, 너 전화번호 몇 번이니 이렇게 하냐?
말이 언어가
해도 돼! 010 다 얘기하지 그러면.
너네 집이 어딘데?
가양동 거기 살아요.
그러니까 반칙이라.
왜 반칙이야?
왜냐면 내가 이게 또 그러니까
네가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해?
맞다니까 이거는.
아, 이거는 애매했어, 애매했어.
애매했어. 그쪽에도 억울한 기회 한번 드릴게요. 억울한 게 있으면. 오케이, 플레이.
자, 오케이.
예.
자,
한다?
해요.
한다 말하지 마.
진짜로 얘기하지 마세요. 말 한마디로 너무 지기. 응 이러면서.
이제부터 선수 둘이 말하면 1패.
예.
말하면 1패야. 하나, 둘, 스타트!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상관없죠. 이기고 나서 리액션을 해줘야죠. 선생님 그렇잖아요.
리액션을 안 해?
리액션 나는 방송이 안 나가죠. 예.
아니,
내가 이겼다니까. 내가 이겼다니까. 잘했어.
지금 하나,
둘.
소리 내자 형.
소리는 내도 되는데 말을 하면 안 되죠. 이제 방해 멘트.
아, 그런 건 되잖아.
그렇죠, 그렇죠.
갑니다. 자, 이번에 먹으면 숭아 너 되는 거야. 자, 간다. 오른쪽. 길게 짧게. 길게.
으아, 됐어. 으아, 됐어.
순간적으로 되게 넓게 먹었어.
좋아, 좋아.
저기는 살아있다. 반드시 저기는 살아있다. 것이다.
와, 미친 줄 알았네.
좋아, 좋아, 좋아.
아, 와, 수비만 할 거야.
와, 탁구 이 사람 이거 사람 잡네 지금.
수비만 할 거야. 와, 자, 서브 실수 나온다고 여기서. 서브 실수.
해보니까 잘 치잖아.
나 그렇게 안 잡아.
여기서 이기면 승리 무슨 잡나?
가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자, 난 이제 와,
내가 잡았다니.
자, 준비, 차렷. 시청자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지켜봐 주십시오. 저희들을 응원해 주십시오. 라는 차원에서 차렷. 근데
진짜 우리 작전대로
상원에 마주보고 차렷. 페어플레이 하겠습니다. 근데 악수해 주시고요. 가위바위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서버 선정권을 가지고 가위바위보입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맞죠? 얘가 오늘 계속 세 번 이겼어요. 우리 지현이가.
승기야, 부담 갖지 말고 해.
알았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뭐 지면 못 먹는
서브 하나 먹어야 된다.
3점 3점
야, 긴장하지 마. 가! 가자!
도전!
도전! 도전!
네.
지연아, 지연아. 서브 기가 막히다. 우리도 그래, 지연아, 서브 기가 막혔다, 진짜 이번에.
서브 안 되겠네. 우리 이게 잘기 때문에 서브 너무 좋았어.
진짜. 우리 작전대로 딱 온 거야.
지금 서브 에러 하나 풀렸어.
얘도 똑같이 눌러고 하다 보면 내 걸리거든.
도전!
응.
오늘 저녁 안 먹으면 죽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우리 사람 슬래시.
무슨 긴장감도 없고 이건 한 번씩 끝나네.
결국 언젠가 한 번은 저질 타고 나오겠죠. 똑딱똑딱이.
젖을 필요 없어.
저지 필요 없어. 이제 하나 남았어.
젖을
지연아, 봐봐. 봐봐, 봐봐.
자, 한 번 더 2대 1에서 뒤집기는 없었습니다.
지연아, 끝내자.
여기서 바로 이기면은 이거 바로 치워주고 밥상 주십시오.
바로 그냥 끝내, 지연아.
도전!
지연아, 돼, 살짝 돼.
진짜 제발.
와, 그걸 받아야 되냐?
시작. 서.
서.
나 잘했어. 나 오늘 나 완전 나 잘했지.
아니,
처음에 호동이 형 잘 이겼지. 오케이.
우리는 어차피 나갈 거야, 나갈 건데 그거를 똑딱똑딱해서 재밌게 박진감을 넘쳐야지.
서브가 그렇게 세 번 다 거저되는 거야.
그거를 갖다가 말도 안 되는 국공제 서브를 갖다 내가 못 넣으면 못 넣니?
그래, 우리도 그렇게 드리려면 다 드리는데. 나도 늘려면 얼마든지 먹지. 닭고기
잠깐만 이거.
와, 이게 자연산이죠?
나는 이 해물탕이
와, 나 이거 살면서 처음 먹어봐, 살면서.
뭐 그거? 양식 완전 양식.
네, 양식이니까 이름을 양식이잖아요.
완전 양식. 완전 양식. 양식이지. 1,000원에 4개잖아, 1,000원에.
원래 이거 자연산이잖아 이거. 완전 봐 이거. 이거.
형, 취할 것 같아. 무서워요. 형 무서워. 형 무서워. 형 무서워. 우리 밥 딴 데서 먹으면 안 돼?
왜 저래?
나 이거 호중이 형 한 입 주려고 뛴 건데 <laughs> 맞았어.
아.
차렷! 자, 스포츠 3종 경기 참 우리가 이런 스포츠를 통해서 이게 인생인가라고 또 배워봅니다. 의외로 본인이 우월하다고 생각했던 모든 선수들이 다 지게 되고요. 본인이 조금 약자라고 생각했던 선수들이 다 이기게 돼서 최종 대결 선수의 팀이 승리를 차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보기도 안타깝고 제작진의 의도를 우리 친구들이 이해해 줄 리도 없고, 예, 또 그 이해해 줄 만한
근데 공통점이 있다면 얘네 셋 다 멍게를 안 좋아하는 애들인데.
봐봐, 이거 살 봐.
멍게 안 좋아해 얘네 셋은.
와, 형.
아, 멍게.
와.
야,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우리 거야.
흥분하지 우리 거야, 몽아.
몽아, 우리 거야. 우리 거잖아. 왜 그래? 우리 건데. 누가 쫓아오니? 진짜 태어나서 볼락 처음 먹어봤어, 이거. 이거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회를 먹기도 힘든 건데, 이거 뭐.
아, 배려 감사드립니다.
이 밤에.
이거 다 먹은 거잖아, 이거는. 이거는 다 먹은 거잖아.
예. 예.
그지?
예. 근데 바로 일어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맞지?
예. 일어나 지금 목이 앉아있냐?
아, 형 가시죠. 김수영 보기 안 좋아요. 형은 그냥 지켜주세요.
진짜 최고야. 진짜 볼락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생선을 그렇게 아무거나 다 손으로 대면 어떡하냐? 하나를 다 먹고 하나를 또 먹고 그래야지.
자, 맛있게 드십시오. 예, 커피
예,
예, 다녀오세요.
한잔합니다.
고맙습니다.
꼭 잡으셔야 돼요.
오늘 졌어, 우리가. 인정해.
볼락 한 번만 맛보면 안 돼요?
그냥 맛봐.
맛만 볼게요. 볼락이 뭔지.
이거?
예.
봤습니다.
먹어야지 괴롭겠지, 형?
응. 승경이랑 같이 먹을래, 그냥?
예술이지? 아, 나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여기만 잡히는 생선이라는 거 아니에요. 정말 쫀득쫀득하다. 네, 괜찮아요.
괴롭지, 먹으니까.
스테이크야 거의 진짜.
오! 야, 이거. 야, 이거 누구 줘야 되냐?
승기.
일로 와, 승기 막내.
아, 이거 형들 한 번만 맛보.
일로 와, 막내. 에이, 왜 형을 생각해? 형들인데 두 명인데 누구 주려고?
볼락 한 번 맛보실래요?
뭔데?
볼락구이. 어우, 잘 먹었어요.
잡으러 가자, 빨리. 잡으러 가자, 빨리.
진짜 맛있다니까 이게. 어이없죠, 형. 맛이 어이없죠. 고기 써는 것 같아, 스테이크. 빨리 가야지.